어, 배움 합격의 공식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오늘 어, 갑신정변 이후에 어, 청나라와 그 다음에 일본 이 두 나라가 우리나라를 그 먹기 위해서 예, 아주 경쟁을 치열하게 하는 그런 양상 앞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네, 정말 어, 울며 그 겨자 먹기 식으로 러시아와 손을 잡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 자구책을 또 논의를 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중립화로 가자, 중립국으로 만들자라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칠십사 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 참조로 해주시기 바라고요. 우선 어, 거문도 사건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게요. 거문도 사건. 거문도 사건이 이제 우리나라 거문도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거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거문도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은 이제 거문도를 천팔백팔십오 년도 그러니까 갑신정변 이후 일 년 뒤에 아, 거문도를 영국이 직접 예, 불법으로 점령한 사건은 바로 거문도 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어, 갑신정변 이후에 러시아와 수호조약을 맺었죠. 그 이전에 먼저 영국하고 또 수호조약을 맺었고요. 그러니까 미국 다음으로 영국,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와 수호조약을 맺, 맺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이제 슬슬 남진 정책을, 남하 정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영국이 이것을 막아버리는 사건이 바로 이제 거문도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거문도를 점령했던 영국군은 약 이백에서 삼백여 명, 또 많, 많을 때는 칠백에서 팔백여 명 됐다라고 그러고요. 군함수는 다섯 척에서 열 척까지 이렇게 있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적은 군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죠. 그런데 주민과의 관계 굉장히 좋았다라고 그래요. 주민과의 관계. 영국군하고 거문도에 살고 있는 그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관계는 원만했고요. 그래서 우리 주민들이 영국군들에게 노동력을 제공하는 그런 대가로 넉넉한 보수와 의료 혜택까지 받았다라는 것을 참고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립화, 중립화 하자 이렇게 나오는데, 중립화. 중립화하자 이렇게 나오는데, 우선 이제 유길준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부들러라는 부들러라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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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교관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두 사람이 이제 여, 어, 우리나라를 중립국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유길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게 되면은 우선 앞에서 배웠던 그 개화의 선구자였던 박규수의 식객. 식객이라고 한다는 거는 이제 바로 뭐냐면 이제 집을 이제 들락날락거리면서 이제 밥도 먹으면서 옛날에 좀, 좀 잘 사는 집안, 그런 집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식객들을 두었다라고 그러죠. 어, 그러면서 이제 그것에 대한 영향으로 일본 유학을 갔다 왔습니다. 유길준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일본 유학하면서 이제 이 후쿠가와 유키치라는 사람에게 큰 영향을 받았는데, 이 후키, 후쿠가와 유키치가 우리나라의 그 우리 갑신정변의 주역이었던 뭐 김옥균 이런 사람에게도 큰 영향을 주었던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보빙사로 미국에 갔다 왔습니다. 미국에 갔다 왔던 사람이고 최초의 미국 유학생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길준이 이제, 어, 나중에 우리나라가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국비 유학생 해줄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자기 돈을 들여가지고 유럽 여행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서양을 갔다 오고 나서 이제 공부하면서 적었던 어떤 자기의 소감, 그 소감을 서유견문이라는 책으로 어, 출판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갑오개혁을 주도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 역적으로 몰려서 일본으로 도주를 합니다. 자, 도주를 하고 그 다음에 어, 대한문전을 저술을 했던 사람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공부하겠습니다만 신민회를 만들었던 안창호 선생님의 그 단체죠. 흥사단에 가입하고요. 아, 그런데 이제 이토 히로부미 장례식에 참가했던, 그래서 친일적인 어떤 논란이 있는 사람이 바로 유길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주장했던 내용이 바로 이제 무엇이냐? 바로 우리나라의 위치가 유럽에 있는 벨기에와 비슷하고 중국에 조공하는 거는 터키, 터키에 조공하던 불가리아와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불가리아의 중립은 유럽 열강들이 러시아를 막기 위함이고 벨기에의 중심은 유럽 열강들이 자국을 보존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가 아시아의 중립국이 된다면 러시아를 방어할 수도 있고 아시아 국가들이 서로 보존할 수도 있을 것이다. 오직 중립만이 우리를 지키는 방책인데 우리 스스로가 제창할 수도 없으니 중국에 청하도록 하자. 아시아의 관계는 여러 나라들이 화합해서 조선의 중립을 확인받는 것이다. 이것은 비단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중국이며 다른 나라가 서로 보존하는 계책이 될 것이니 무엇이 괴로워서 하지 않겠는가. 유길준의 주장입니다. 어, 요 주장. 그래서 우리도 뭐 벨기에라든가 불가리아라든가 이런 나라들처럼 중립국으로 만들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당연히 주변 국가들이 우리나라를 중립국으로 만드는데 도움을 주지 않았겠죠. 자, 또 한 가지는 음, 우리나라 정부가 이 중립국이 뭔지 잘 몰랐어요. 예, 잘 몰, 이 무지죠, 무지. 중립국이 뭔지 몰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이 흐지부지 끝나버리게 되는 거죠. 나중에 가게 되면서 이 중립국을 여러 가지로 이제 하자. 어, 천구백십 년도에 우리가 이제 국권을 강탈당하기 그 직전에도 우리를 중립국으로 하자. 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광복이 되고 나서도 이제 중립국으로 하자 이런 논의가 있었습니다만, 우리는 중립국에 대한 어, 그 강력한 음, 그런 어떤 의지 이런 것을 보이지 못했다라는 거죠. 자, 그 밖에 이제 중립화 주장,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독일의 외교관이었던 부들러, 최초의 중립국을 주장을 했던 그런 사람이 있고요. 뭐 멜렌도르프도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어, 우리가 이제 광복하고 나서 남북 협상 당시에 어, 김구 선생님이 이때 이제 어, 중립국을 제안을 했던 그런 사실이 있고요. 천구백육십 년도에 독립공훈으로 활동했다가 의문사를 하셨던 장준환 선생님 같은 재야 인사 이런 분들이 어, 중립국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논의조차 안 한 이유, 그 까닭은 바로 중립국에 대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무지, 또 미국에 대한 너무 과신, 또 청나라 일본의 비협조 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중립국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방곡령이 있습니다. 이 방곡령은 곡식이 이제 일본으로 유출되는 거를 막는, 그래서 지방에 있는 수령의, 수령의 권한인데, 이 방곡령은 천팔백팔십삼 년도 조일 통상장정이죠. 자, 여러분들이 음, 조일 무역 규칙이라든가 이런 것도 우리가 강화도 조약 때에 어, 배웠었죠. 그때는 무제한 양곡의 유출이었어요. 근데 임오군란 이후에 어, 조청 수륙, 어, 상민 수륙 통상장정, 아유 이름도 되게 길죠. 거기에서 어, 청나라 상인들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전체의 어떤 그 상권에 대해서 위협을 받기 시작을 하죠. 또 그 다음에 어, 미국하고 조약을 맺게 되면서 미국 제품이 관세, 관세를 붙이는 그런 내용의 조약을 맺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하고도 다시 맺을 필요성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천팔백팔십삼 년도에 조일통상장정, 여기에서 유관세, 유관세가 있었고 무제한 양곡 유출을 막는 방곡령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방곡령은 만약에 곡식이 부족했을 경우에 지방 그 수령, 예, 지방 관리가 한 달 전에 일본에 통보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일본하고 정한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이 방곡령 사건이 여기에 나와 있는 천팔백팔십구 년도에 함경도에 있는 방경도, 방곡령 사건이었는데, 함경감사 조병식이란 분이 이 방곡령을 맺었습니다. 내렸는데 일본이 항의를 했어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정부는 방곡령을 철회해버리고 철회해버리고 일본에 오히려 배상금을 지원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사건이 딱 일어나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오, 정부가 일본 편을 드네? 또는 어, 정부가 너무 힘이 없네? 그럼 우리는 누가 지켜주지? 또 그 다음에 많은 수의 지방 관리들이 예, 탐학을 하게 되면서 탐학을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우리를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는 우리밖에 없다. 동학농민운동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방곡령이다라는 거, 예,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제가 이제 그림으로 이제 잠깐 보시면 러시아와의 관계, 팔십사 년도에 어, 러시아와 수호 통상조약을 맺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 비밀 협약을 맺었으나 실패했게 되고, 그 다음에 러시아가 용암포, 용암포를 천구백삼 년에 조차하려고 했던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문도 사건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이렇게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중립화론, 청나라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으로 내정 간섭이 더 심해지는 거죠. 경제 침투도 심해지게 되는 거고요. 자, 이때 일본은 이제 질 수 없다. 그래서 개항 이후에 경제적 침투 및 군사 주둔, 특히 음, 군사 주둔을 합법화했던 것이 제물포 조약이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러시아 남하를 저지한다는 구실로 거문도를 불법 점령했던 나라가 바로 영국이었다. 그래서 결국에는 독일 부영사 보들러, 그 다음에 어, 유길준 이런 사람들이 음, 중립화론을 주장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청일전, 청일의 청나라 일본의 조선 침략 경쟁과 민생 파탄을 보겠습니다. 청나라는 임오군란 갑신정변 계기로 조선의 내정 간섭 경제적 침탈가 확대됐다라는 거 아까 나왔던 내용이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조선 내 청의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기 위해서 자국의 세력 확대를 도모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에서 배웠듯이 갑신정변 이후에 청나라 일본이 텐진 조약을 맺었었죠. 아, 이게 수세에 몰렸던 일본이 외교적인 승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텐진 조약은. 반대로 청나라 외교관은 좀 바보 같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청나라 일본의 경제 침탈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식량 부족하게 되고 그 다음에 물가가 폭등하게 됩니다. 반대로 어, 청나라 일본의 상인에 의해서 영국산 면직물이 엄청나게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비싼 면직물이 비싸지 않죠. 비싸지 않은데 이것이 들어오게 되면서, 싼 것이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 농촌의 면포 수공업이 타격을 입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먹고 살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관리들의 조세, 세금 수탈은 더 심해지게 되는 것이죠. 자, 또 한 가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매관 매직, 삼정의 문란, 그 다음에 집고충의 부정, 지방관의 수탈, 아, 외세의 경제 침탈 이런 것들. 그래서 농민들이 더욱더 삶이 피폐해지고 불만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아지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방곡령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방곡령이 나와 있는데 결국에는 이 방곡령 정부가 일본이 하자는 대로 들었다라는 거죠. 이 방곡령으로 인해서 어, 우리나라 어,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정부에 대해서 신뢰를 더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동학농민운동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무역과 관련된 이 그림을 잠깐 보시게 되면은 이게 수출이라는 거죠. 수출이라는 게 말이 수출이지 좋아서 수출이지 그냥 빠져나가는 겁니다. 쌀이 오십칠 점 사 퍼센트, 콩, 주로 이제 곡식들이 많이 나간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건 면 제품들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럼 누가 더 손해예요? 우리가 훨씬 더 손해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 그림은 한번 참고로 해 주시기 바라고. 자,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그 지도입니다. 방곡령. 방곡령이 일어났던 동네에 보게 되면 이제 함경도에서도 방곡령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황해도에서도 방곡령이 일어났습니다. 방곡령. 그 다음에 이쪽 충청도 이쪽 지역에서도 방곡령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경상남도 이쪽에서도 방곡령이 일어났다라는 거. 그래서 어, 최근 들어서 이제 방곡령이 일어난 지역과 일어나지 않았던 지역, 그 지역을 이제 묻는 문제가 종종 왕왕 등장하니까 요거 어, 챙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조선 중립화론과 더불어서 방곡령까지 알아봤습니다. 어, 조선은 이제 점점 예, 살 길이 막막해지는 그런 상황으로 내닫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농민들이 어, 믿을 수 있는 건 우리밖에 없다 해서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